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아침이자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 이십사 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주여 작은 내 소망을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주여 작은 내 소망을. 주여 작은 내 소망을 무릎 꿇고 아뢰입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니 내 모든 죄 상하소서. 내가 주를 따를래요. 주님만을 섬길래요. 나의 맘을 받으소서. 예수만을 사랑하게 나의 몸을 받으소서. 나의 생명 받으소서. 온갖 충성 나리니 주의 일꾼 삼으소서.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목숨은요, 숨이에요. 숨, 호흡, 생명을 말하죠. 숨, 코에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예, 한 번 더요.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눈으로 보시는 거예요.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한 번 더요. 자, 우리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엄지척이에요. 자, 한번 쭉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네, 할렐루야. 가면 갈수록 잘하시는데요. 예. 근데 어쨌든 아침에도 말이죠. 일어나시면 조금씩 움직여보고 스트레칭을 하는 게 굉장히 건강에 좋잖아요. 예. 음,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들과 서로 관계하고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건강한 관계를 배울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사회 활동 자체가 살아가는 생활이 다양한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 그 관계에 서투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나, 뭐라고 말씀하나? 정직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곳엔 항상 문제가 있기 말이죠. 어디나 불의가 있고 또 허물이 있고 또 죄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이들에 대해서 관대하다 하더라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진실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남의 잘못이나 허물이나 문제가 생기면 그 잘못이나 허물의 죄에 대해서 정죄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바로 돼야 되지만 우리 자신을 살펴 삶을 살아가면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가정생활도 그렇고 친구의 관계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갈등이 없는 것이 없죠. 항상 갈등은 끊임없이 있고 또 일어납니다. 먼지와 같이 사람이 살아가는 곳에는 전혀 갈등이 없는 세상은 저 공동묘지나 납골당을 가야 아무 말이 없지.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것은 항상 먼지와 같은 갈등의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갈등을 뚫고 헤치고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뚫고 나가는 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진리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정직이 갈등을 뚫고 나가게 하는 돌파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때나 언제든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자기는 정직하게 고지곧대로 말이지 있는 그대로 다 쏟아놓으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도 덕이 안 되는 거죠. 시기적절하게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되 다른 이들을 살펴서 덕이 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적절히 하며 적당한 것이, 비도 너무 많이 오면 홍수가 되죠. 그러나 비가 적절히 오면 이 이른 봄에 모든 만물을 소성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이 정직과 진리를 영적 가치로 삼아가지만 서로 덕이 있게 적절하게 그렇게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시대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 문제 문제가 말이죠. 끊임없이 고린도 교회가 탈도 많고 은혜도 많았지만 끊임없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구별되지 않고 탐욕스럽고 음란하고 우상숭배하고 술과 도박에 돈에 쩔어 살고 사치에 쩔어 살고 모사를 꾸미고 뭐 세상 사람들과 막 별반 다르지 않게, 이것이 교회인지 교회 밖인지 아닌지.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하에 보면 너희는 같은 말을 하라. 같은 말을. 손바닥 디딥듯이 그냥 말이 이렇게 저렇게 달라지면 안 되고 같은 마음, 같은 뜻, 마음을 합하라고 자꾸만 강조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지혜요 능력이고 구원이 되심을 믿고 진리신 주님 위에 서서 그 믿음의 길 걸어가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몸된 교회를 이루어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에 대해 진실한 사랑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복음성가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주여 내 작은 내 소망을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주여 작은 내 소망을 무릎 꿇고 아뢰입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니 내 모든 죄 상하소서. 내가 주를 따를래요. 주님만을 섬길래요. 나의 마음을 받으소서. 예수만을 사랑하게 나의 몸을 받으소서. 나의 생명 받으소서. 온갖 충성 나리니 주의 일꾼 삼으소서.
공동체가 어려움이 있을 때 그걸 뚫고 나가는 게 정직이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요, 겸손이에요. 이 겸손은 더 아름답게 되는 거예요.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만큼 남을 존중하고 나를 아끼는 만큼 남의 의견을 들어주는 것. 이것이 다 겸손으로부터 비롯되죠. 형제와 장벽이 생기지 않으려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따라서 더 내 자신을 낮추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친절하게 서로 허리를 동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듯이 하나님의 은혜도 겸손한 자들에게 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주님 앞에 우리가 낮은 마음으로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고대하고 주님께 바라면 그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충만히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겸손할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자각하는 겁니다. 나의 약함에 대해서 인정해야 하는 거지요. 예. 그리고 형제를 위해 형제를 세워주고 우리 자신을 깨닫는, 하나님 앞에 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겸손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다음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웃을 더 적극적으로 기쁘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관계를 이루어보면 항상 열 명 중에 한 분 정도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요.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나 또 어, 말을 표현하는 또 행동이나 조금 남다른 데가 있어요. 그 어쩌면 함께 어울리는 것이 좀 서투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언제든지 형제 자매를 그리스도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를 이해하려 하고 상처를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고 따뜻하게 받아주려 하고 용납하고 특히 실수를 주님 안에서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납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 더 아름다운 겸손의 축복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작은 내 소망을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주여 작은 내 소망을요. 주여 작은 내 소망을 무릎 꿇고 아뢰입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니 내 모든 죄 상하소서. 내가 주를 따를래요. 주님만을 섬길래요. 주의 마음을 받으소서. 예수만을 사랑하게 나의 몸을 받으소서. 나의 생명 받으소서. 온갖 충성 나리니 주의 일꾼 삼으소서. 아름다운 교회의 관계를 위해서 첫째는 정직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겸손해야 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 정직과 겸손을 우리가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면 사람을 만나야만이 가능해요. 만나야만이 겸손이나 정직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공유하고 그 안에 더불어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어요. 통성기도는 한 번에 하면서 그때 은혜 받으면 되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면 되지만 이런 영적인 품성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안 돼요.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지고 믿음으로 나가려 하는 아주 오랜 인내와 그리스도의 거룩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닮으려 우리 자신을 깨트리려 하지 않으면 이 겸손과 정직의 삶을 살아가는데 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먼저 읽을게요. 죄송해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래서 신자는 신자를 만나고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될 때 정직과 겸손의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미덕이 우리 교회와 삶에 가정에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아래서 저를 부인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이 땅에 작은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닮아가게 하시고 형제를 위하여 내 중심적이고 독단적인 걸 깨트리게 하셔서 정직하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